안녕. 일단 인사를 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분은 NCK의 꼬마님이시고요.
네.
저에게 이제 본넷 쇼바를 직접 설치, 아니 직접 알려주실 분입니다. 얘를 좀 붙여. 아자아자아자. 공구는 여기 다 있거든요. 어지간한 건.
아, 공구를 다 갖고 오셨어요?
예. 예.
저희 벨로스터 공식 카페에서 하신 분을 보고 그분한테 직접 말을 해서 치료를 받았어요. 그래서 직접 했습니다.
어디 거예요, 이거는 원래?
이거는 EF.
EF 소나타?
네.
아하.
이게 가끔 가다가 이제 나사선이 씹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갖고 온 게 있죠. 짜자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레고? <laughs> 드디어 이제 삼각대를 벗어나시는군요.
레고. <laughs> 뭔 소리야 이거? 뭐지? 제가 여기 방음을 했는데 뭐지?
네.
뭐가 이렇게 굴러 떨어지냐? 뭐지 이거 왜 이렇게 굴러 떨어지지?
나사인 것 같아요. 핀이 한 개는 아니고요.
그니까요.
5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뭐지? 네, 괜찮습니다.
네. 제가 공부를 좀 해봤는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달아버리면 힘을 여기로 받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비스듬하게 하면 여기서도 힘을 받고 여기서도 같이 힘을 받아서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요.
아,
이거는 기존 10mm 홀을 이렇게 확장을 시켜 놓은 거예요.
아하.
휀다부 볼트에 맞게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는 길게 연장을 한 선입니다. 길게 연장을 한 이유는 이게 휀다 볼트랑 이거랑 같이 두 개를 낄 수 있게끔 할 거예요.
아, 같이 하려고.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챙겨온 나사가 이겁니다.
아, 네.
그러면 이렇게 먼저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렇게 들어가나요?
네.
아, 이거는 그냥 드라이버고 렌치류는 다 안에 있어요.
네. 와, 비싼 것들 많다.
<laughs>
아, 맞다. 풀어주세요.
제가 풀게. 예.
네.
우와, 이거 되게 안 되네? 이거 맞나?
네.
이쪽 맞는데? 맞는데? <laughs> 어, 됐다.
이게 원래 잘 안 풀려요. 네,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하나만요?
네, 얘를 이렇게 대시고 나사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그 다음에 조여주시면 돼요.
이 들어가나? 혹시 안 맞는데?
아니, 이렇게 돌리면 나사선이 망가지니까 갖고 왔습니다.
아, 들어가는구나.
직접 다이를 하는 <laughs> 살짝만 조여 놓으신 다음에 한번 해보고 됐다 싶으면 그때 다시 쪼으시면 돼요. 왜냐면 또 풀으셔야 되니까.
됐습니다. 됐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나사가 좀 더 커요.
아, 이건 안 되다.
그래서 갖고 온 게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손 조심하세요. 여기 손 다쳐요.
네. 어? 뭐지?
<laughs> 제 거 공구가 좀 안 좋아서요. <laughs> 이럴 땐 장비빨입니다. 맨 처음에 살짝 손으로 주시고,
오케이.
혹시 손이 크신가요?
조금 커요. 큰 편.
좀 커요? 그러시면 이거는 제가 넣어드릴게요. 왜냐면 하면 똑같이 이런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차에서. 아래에 보시면 여기만 조그만 홀이 있어요.
네.
여기 홀로 이걸 넣어줄 거예요.
와, 빡세다 진짜.
그리고
이런 거 할 때 진짜 안 떨어지게 조심해야 돼.
네, 이제 조여주실게요. 이렇게 아래도
아, 그냥 꽉 조여도 상관없죠 지금.
네, 꽉 조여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으로
어우 씨, 빡세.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네.
이거를 넣고 돌리시면 편해요.
아하.
돌려주시고,
생각보다 엄청 간단한 작업이네요. 재료만 있으면 뭐 진짜 금세 될 것 같아. 이런 거 같은 거는 이거 확장하고 했잖아요. 주문 제작을 해야 되는 건가요?
현기몰이라는 사이트에 보시면 다이킷을 파세요.
네.
아래에 보시면 이 제품은 가공을 해서 쓰셔야 되는 거니 주의 바랍니다 라고 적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가공을 이렇게 늘린 거랑 여기 홀 확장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직접 가공을 해야 돼요?
직접 가공을 하셔야죠.
그럼 기계가 있어야 되겠네.
그쵸. 임팩이랑 스텝 드릴이라고요. 미리수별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금속 재질이 있어요.
응.
뭐 밀링기 있으신 분들은 직접 하셔도 돼요.
네. 빡세네. 그럼 이거를 확장하는 기기 공구가 없으면 못 하겠네요. 이거를
그쵸. 그래서 한 개만 하시는 분들도 봤고요. 한 개만 하시는 분들도 봤고.
잘 안 돌아가네요.
영상 촬영 중이니까 좀 잘 좀 대줄래?
<laughs>
이제 이 삼각대는 빠이빠이. 이제 이거를, 이게 아래쪽이고요.
이게 아래쪽이요? 네.
네, 이게 위쪽입니다.
순정 부품 번호 EF 소나타의 쇼바라고 합니다.
네, 순정 부품 번호.
그냥 딱 눌러주면 되죠?
네, 딱 눌러주시면 돼요. 이제 돌아갔잖아요. 이걸 위에 걸 잡아 돌리시면 돌아갑니다.
네.
내려드릴게요.
네.
삼각대를 살짝 내려주시고 꼭 눌러주시면 돼요. 네.
오케이, 됐습니다. 오, 버티는구나.
반대쪽도 똑같이
감사합니다. 오, 안 쉽네? 끝났네?
이제 여기 가운데를 잡고요.
<laughs>
2, 3회 정도 천천히 살짝 살짝. 처음에 힘 좀 들어가실 거예요.
아. 유, 소리 봐, 소리.
한번 닫아보시고.
하. 뭐 어려운 게 아니네. 이 가공만 확실히 할 수 있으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다이네.
그렇죠.
회사원님, 그 영상 제목이 제 차는 이제 슉 하고 올라갑니다인가? 제 차도 슉 하고 올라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쇼바를 잘못 썼을 때 잘못된 예입니다.
아, 단차.
이렇게 단차가 생겨요. 근데 여기는 이제 닫아보시면 단차가 안 생기실 거예요.
왜 다른 건가요, 저거는?
네, 제 건 HG 쇼바라서
아, 여기 생겼는데? 생겼다, 생겼다. 단차가 똑같이 생겼네요.
단차가 생겼을 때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게 단차가 생기는 경우는 케바케입니다.
네. 아, 저쪽을 더 옆으로 밀어서 돌리면은 단차가 좀.
제 핸드폰을 부실 뻔했네요.
씨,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거의 단차가 거의 안 생겨요.
네, 괜찮아졌네요.
이 정도면은
네. 아, 쉽게 끝나네. 너무 쉽게 끝나는데? <laughs>
다이는 다 완료가 됐고요. 이제 세차하실 때도 서킷에서 열 시키실 때도 바로 여시면 됩니다.
네. 네.
N 동호회에서 공구를 했을 때 혹시 몰라서 갖고 있던 여분으로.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일찍 끝나버렸네? <laughs> 이렇게 간단한 작업이었다니. 아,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시 열어봐야지. <laughs> 슉. 아. 저 혹시 뭐 흡기나 뭐 이런 거 하셨어요?
버킷이랑 블로우 밸브.
한번 앉아봐도 될까요?
네, 앉아보셔도 됩니다.
야, 이거 뒤로 안 밀려요? 안 밀려요?
네.
아하. 아, 귀싸대기 버킷. 맞아. 야. 아, 얘를 여긴가? 여기 맞죠?
네. 이제 옆에 있는 이 노란색을 쫙 당겨주세요.
네. 아.
이 동그라미 이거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엄청 꽉 잡아주네요, 진짜. 진짜, 아, 이 정도면 진짜 아무리 횡지 받아도 괜찮겠구나, 진짜.
근데 단점이 귀싸대기 버킷 시트를 하면 옆에가 안 보입니다.
네. <laughs> 안 보여, 진짜. 살짝 불편하게 있네. 이게 안 되네. 숄더 체크가 안 되네.
네,
이거 장거리 뛰실 수 있어요, 이거?
네, 그걸로도 목포도 갔다 오고요.
<laughs> 좀 더 이제 이렇게 앉았어요.
네.
아하.
여기에 보시게 되면 에어백 저항 이거를 꼭 장착해 주셔야 여기 보시면 에어백이 안 뜨게 됩니다.
예. 아. 아하.
푸실 때는 여기 슈로스 이거를 당겨 주세요. 위로요.
위로.
네, 풀어주시고 이거는 양옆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풀어주세요.
아하, 아하. 얘도
네, 돌리시면 돼요.
돌리면 돼요, 이렇게.
다 풀립니다.
아. 낮아져서 훨씬 좋긴 하네요, 진짜. 아, 그 블로우 밸브는 혹시 직접 하셨어요?
지인 샵에 가서 거기서 같이 했었어요.
안 그래도 블로우 밸브를 샀거든요, 지금.
아, 어떤 걸로 하셨어요?
HKS요.
아, HKS. 저는 슈퍼소닉 했거든요.
예, 예.
들어보시면 아마 소리가 다르실 거예요.
어허. 우후. 아, 이거지. <laughs> 저도 곧 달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었는데 TDL은 뭔가요?
드라이빙 라이프거든요.
네.
Team Driving Life.
아.
Driving Life를 팀으로 같이 즐기고 하나의 가족으로 이제 화합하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팀이고요. 15년 넘게 지속되고 있는 넥센에서 출전하고 있는 팀으로 저희는 레이싱뿐만 아니라 신화원이라고 봉사활동도 하게 되고요.
멋있습니다. 오늘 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용바. <laughs>